안녕하세요, 지도자님. 문명 연맹의 시대 가이드 여정을 함께할 보좌관입니다. 이번 가이드 영상에서는 연맹전의 핵심 콘텐츠 공성전을 준비할 수 있도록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공성전에서 승리하려면 정찰, 건설, 공성 유닛에 대해 확인하고 다양한 전략을 준비해야 합니다. 먼저 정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정찰은 공성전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정찰병의 넓은 시야를 활용해 적의 위치와 이동 경로를 확인하여 전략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정찰을 통해 알게 된 적의 위치나 전장 상황은 타일을 터치한 후 지역명 아래에 있는 공유 버튼을 눌러 공유할 수 있습니다. 해당 좌표와 동향은 연맹 채팅을 통해 공유할 수 있으니 연맹원과 지속적으로 공유하며 계획을 논의해보세요. 위치 및 동향 정보뿐만 아니라 전투 기록 역시 적의 전력을 파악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공유 옵션을 통해 전투 기록을 공유할 수 있으며 여러 적과 전투를 벌이게 될 경우에는 연속 전투 기록 공유 기능을 통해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집한 정보를 바탕으로 연맹과 함께 전략을 세우고 승리를 쟁취하세요. 정찰로 적의 정보를 확보했다면 이제 공성전을 위해 목표 지점까지 도로를 건설해야 할 때입니다. 연맹이 목표물을 점령하려면 연맹원들이 안전하게 도로를 건설할 수 있도록 전략과 전술을 바탕으로 협력해야 합니다. 이는 아군 타일과 인접한 타일만 공격하고 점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목표 지점까지 도로 건설이 완료되었다면 공성 야영지를 건설하여 연맹원들을 집결시켜야 합니다. 공성 야영지는 연맹원이 부대를 동원해 집결하고 공성전 시작 시 자동으로 공격을 개시하는 연맹 건물입니다. 연맹 레벨이 십이 이상이고 관리자 계급 이상의 연맹원이 도시국가, 관문, 항구에 인접한 아군 타일을 징발하고 연맹 자원을 소모해 건설할 수 있습니다. 공성 야영지가 건설된 후 연맹원은 두 가지 방식으로 전투에 참여할 수 있는데요. 수비군에 맞서는 주력부대 또는 목표의 내구도를 공격하는 공성부대를 선택하여 파견할 수 있습니다. 모든 연맹원의 집결이 완료되고 관리자 이상 계급의 연맹원이 공성 시작 버튼을 누르면 공성 야영지에 집결한 모든 부대가 동시에 공격을 시작합니다. 공성 야영지를 활용하면 모든 연맹원이 공성전을 보다 편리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공성 야영지 외에도 공성전을 진행하기 전에 도움이 되는 건물들이 있습니다.
간이 요새는 처음 선택한 대륙에서만 건설할 수 있으며 한 개의 지상부대만 수용할 수 있습니다. 이 건물은 새로운 기지 역할을 하며 수도나 위성도시에서 멀리 떨어진 전장에서도 부대의 사기를 높은 상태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요새는 간이 요새의 상위 버전으로 전 지역에 개인이 직접 건설할 수 있습니다. 간이 요새의 단점을 보완한 건물로 요새에서는 병사를 소집할 수 있고 요새 자체를 업그레이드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또한 공중 유닛을 포함한 다양한 부대를 동원할 수 있습니다. 연맹 성벽은 연맹 레벨 이십이 이상이고 관리자 계급 이상의 연맹원이 아군 타일을 징발하여 건설할 수 있습니다. 높은 내구도를 활용해 적군 부대나 야만인의 공격을 방어하거나 전장에서 연맹원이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는 경로를 확보하는 데 사용됩니다. 연맹 요새는 연맹 레벨 십오 이상이고 관리자 계급 이상의 연맹원이 아군 타일을 징발해 건설할 수 있습니다. 건설된 연맹 요새는 모든 연맹원이 함께 사용할 수 있으며 연맹원마다 한 개의 부대를 연맹 요새에 배치할 수 있습니다. 공성전에서는 수비군을 격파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목표의 내구도를 영으로 만들어야 점령이 가능합니다. 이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공성전에 특화된 기계 유닛입니다. 기계 유닛은 사령관 영웅에게 배치된 경우에만 전개할 수 있으며 전개 후 일정 시간 동안 탄약을 충전하여 최대 세 발까지 저장할 수 있습니다. 저장된 탄약은 한 발 발사 시 행동력 십오를 소모하며 범위 내의 타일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일부 공중 공성 유닛은 공중 폭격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유닛은 사령관 영웅에게 배치된 경우에만 전개할 수 있습니다. 공중 공성 유닛이 배치된 부대는 공격 시 행동력 십오를 소모하여 타일의 공중 폭격을 가할 수 있습니다. 포탑과 대공포는 공중 공성 유닛의 침입으로부터 지역을 방어하는 핵심 방공시설입니다. 이 방공시설들은 특정 범위 내 공중구역을 보호하며 적 공중 공성 유닛이 범위 안에 진입하면 자동으로 공격을 개시합니다. 방공시설을 적극 활용하여 적의 공중 공격으로부터 아군 타일을 빈틈없이 방어하세요. 이번 가이드 영상을 잘 숙지하시고 연맹의 능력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려 그 힘을 마음껏 펼쳐보세요.